더 이상은 못 참아요. 노이로제 걸리겠어요.
아니 대체 뭐가 문제인데요?
대학교 못 가면 당신들이 책임질 거예요? 책임질 거냐고요?
우리가 왜 책임져요?
무언가에 단단히 화가 난 듯 보이는 네 사람. 과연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원하는 대학에 가기 위해 삼 년째 열심히 공부 중인 삼수 씨.
아, 아니 또 시작이네. 아, 내가 끝내야 되는데. 아,
아들, 잘 잤어? 밥 먹자. 아니, 저 집은 대체 뭐 하길래 아침이고 밤이고 시도 때도 없이 저렇게 시끄러워.
매일 이어지는 층간소음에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아, 아, 진짜 씨. 더 이상은 못 참아 씨. 저기요.
참을 수 없는 소음 때문에 결국 윗집을 찾아가는데요.
아, 아니 집에 있잖아요. 예? 얘기 좀 해요. 나와봐요 빨리.
아무리 불러도 응답이 없자 쪽지라도 써붙여 주의를 줍니다.
안에 뻔히 있으면서 안 나오는 건 무슨 심보인가요? 그리고 그 노랫소리 못 들어주겠으니까 제발 그만두세요.
응? 이게 뭐야? 노랫소리 못 들어주겠다. 어, 참. 아니 우리 집에서 노래 부르는 사람 누가 있다고? 아, 잘못 붙였나 보네.
쪽지를 붙인 이후에도 여전히 응답이 없는 윗집.
아, 진짜. 아, 공부하다 새벽에 겨우 잠들었는데 아침마다 저놈의 알람 진짜.
윗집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다. 우리도 참아주는데 한계가 있어.
아우, 진짜 내가 가만 안 둬.
이른 아침부터 이어지는 소음에 다시 한번 윗집을 찾아가 보는데요.
아, 누구세요? 꼭두 새벽부터 무슨 일이세요?
알람을 안 끌 거면 차라리 맞추지 말던가요. 예? 밤에는 청소기 소리, 아침엔 알람 소리. 저 수험생인데 공부도 못하고 잠도 못 잔다고요.
야,
거기에 고래고래 노래를 부르지 않나. 발을 쿵쿵거리지 않나.
대학교 못 가면 당신들이 책임질 거예요? 책임질 거냐고요?
아, 그거 되게 시끄럽네. 아니, 대학을 못 가면 당신이 못 가서 그런 거지. 우리가 왜 책임져요?
뭐? 당신 말 다 했어? 야, 당신들 때문에 진짜 우리가 미쳐버리겠다고 진짜.
어딜 잡아, 이.
이 사람들 진짜 경찰 불러야겠네 진짜.
어, 불러 불러 불러.
층간소음으로 인한 두 집의 갈등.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가장 흔한 분쟁이 층간소음일 거예요. 요즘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또 공동주택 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왜 애들 어릴 때 말 안 들으면 부모님들이 너 이거 망태 할아버지가 너 잡아간다 막 이러잖아요.
음. 음, 네.
저는 저희 애 기를 때 야, 아래층 할머니 올라오신다.
어.
<laughs> 예, 그래서 늘 까치발로 들고 다니는 거 교육시키고 이렇게 쿵쿵하지 않게 교육시켰는데 그래도 늘 좀 조마조마했죠.
맞아, 맞아. 네. 음.
애 어릴 때는.
네, 층간소음으로 뭐 말다툼 정도 일어나면 그나마 다행인 게 요즘엔 뉴스에 뭐 주먹 다짐을 했다, 심지어
네.
맞아.
칼부림했다 이런 무시무시한 뉴스가 많아서 상당히 무섭습니다, 변호사님.
음. 네.
네, 지금 저 화면상으로 봐도 멱살 잡는 거 이것도 지금 폭행이거든요.
네.
네, 폭행죄에 해당돼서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아,
저도 애들 키울 때 하도 잔소리를 많이 해서 우리 집 가훈을 적어내라 그랬는데 막내가 뛰지 마라.
네. <laughs>
<laughs> 네. 근데 지금 사실은 이게 늘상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인데 이게 이제 감정 싸움으로 번지다 보면 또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행위가 나를 괴롭히려고 고의로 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극한 싸움으로 치닫는 경우가 많은데요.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난 일월에도 이제 층간소음으로 다툼을 벌이다가 여성에게 흉기를 휘둘러서 숨지게 한 사건이 있었고요.
아이고. 아.
지난해 인천에서는 아랫집 세 사람에게 흉기를 휘둘러서 살해를 하려고 했다 고의가 인정이 돼서 사십 대 남성에게 이십이 년의 중형이 선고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환경부 산하의 환경, 한국환경공단이 운영하는 이웃사이센터에 접수된 건수를 보면요. 이천십구 년에 이만여 건인데 이십일 년에 보시면 두 배로 증가한 사만여 건이 지금 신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자 이렇게 이웃 간의 갈등으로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전화 상담석 열어놨습니다. 자, 두 분의 변호사, 송혜미 변호사와 안미연 변호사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법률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전화 두 대 열려 있습니다. 공이 삼육팔 일일칠일, 일일칠이 이 두 대로 무엇이든물어보세요.
네, 이웃 간에 발생하는 분쟁 중에 가장 흔한 분쟁을 저희가 층간소음을 꼽아봤는데요.
네.
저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음.
층간소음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지
오.
네, 일단 법 규정을 보면은요, 이제 공동주택관리법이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이제 이 법에 의하면 층간, 층간소음으로 피해를 입은 입주자나 사용자는 본인이 직접 찾아가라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지가 않고 관리하는 주체에게 찾아가서 그 사실을 알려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실에 먼저 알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알리면 이 관리 주체가 가해자한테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사실이 있으니 이걸 좀 중지해달라. 아니면 다른 뭐 이 소리를 줄일 수 있는 장치를 좀 해달라 이렇게 권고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요.
음.
그런데 이제 이거와 달리 찾아가서 항의를 하거나 이런 것이 됐을 경우에 어, 뭐 한 번에 그렇게 해결이 된다면 좋지만 아까 저렇게 쪽지 붙일 때도 보면 굉장히 감정이 상하는 형태로 붙이면
네.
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괴로울 수 있잖아요.
네.
물론 이 가해자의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고의로 했거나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뭐 인근소란죄나 폭행죄로 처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 고쳐지지 않으면 피해 사실을 형사적으로 신고를 해서 해결을 하셔야 되고요.
어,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더 고쳐지지 않을 경우에 또 아까 뭐 대학 입시 떨어지면은 <laughs> 다 책임질 거냐 이렇게 이제 손해배상을 구하고 싶은 위자료를 구하고 싶은 경우에는 민사적으로 이제 손해배상을 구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 액수를 입증하는 것이 아, 액수가 거의 소액이 인정이 되고 아. 또 피해 사실을 입증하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이 좀 난관이긴 합니다.
음. 네.
네.
그런데요, 변호사님, 이 소음이라는 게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애매하죠.
좀 기준이 명확하게 있나요?
그것도 낮과 밤이 또 달라요. 왜냐하면 밤에는 더 크게 들리잖아요.
네.
아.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낮은 이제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고 밤
음.
음.
야간은 이제 밤 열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고요. 그 기준이 다른데 또 직접 충격과 간접 충격으로 나누고 있어요. 직접 충격은 뭐냐면 쿵쿵대는 거 있죠.
네.
막 뛰어다니는 거. 이런 거 직접 충격이라고 하는데 일 분 동안 측정해서 주간 같은 경우에는 삼십구 데시벨, 야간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데시벨 넘으면 안 되고요.
와.
그다음에 티비 소리 같은 경우 공기를 통해서 전달하는 소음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오 분을 기준으로 하는데 주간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데시벨, 야간 같은 경우에는 사십 데시벨을 넘으면 안 됩니다.
음. 어머.
이게 좀 약간 이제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냉장고 소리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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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장고 소리가 오십 데시벨이에요.
아, 그렇게 커요?
어, 예, 그리고 이제 의자 끄는 소리가 이제 육십 데시벨이고 그러니까 오 분 동안 냉장고 소리보다 크게 낸다.
어.
그러면 이제 층간소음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밑에 층에서 들리는 소리 기준으로, 그러니까 내가 듣는 게 아니고.
맞습니다. 들리는 소리. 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실제로는 이게 뭐 사십 데시벨, 오십 데시벨이 딱 와닿지는
네.
맞아요.
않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입니까 이게?
네.
한번 좀. 예.
그래서 저희가 누굽니까?
음.
소음을 준비했습니다. 소음을 오늘.
짜란. 소음 측정기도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 여기가 지금 이제 우리 집 거실이다 생각을 하시고요.
네.
지금 이제 일상생활 소리 흔하게 나는 소리들 있잖아요. 그걸 좀 몇 가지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들어보시고선 어, 이게 얼마나 되는지 지금 이게 측정기잖아요.
네.
데시벨 측정기로 한번.
음주 측정기 아니고요.
아,
소리 측정기.
네, 저희가 이제 소리가 나오면 또 조용해야 되거든요.
음.
이게 측정을 기계가 해야 하니까. 음. 근데 이제 저 방송이라서 약간은 좀 더 크게 들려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청취자분들이 들으실 수 있도록. 자, 그럼 첫 번째 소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청소기 소리인데요. 지금 이 정도면 윗집에서 들리는 소리 정도로 저희가 지금 적당히 잘 맞춘 것 같아요.
사십
사십이, 사십삼
지금 사십이,
데시벨구나.
정도.
사십삼 이 정도 나왔습니다.
네. 어.
어, 소음 종류가 또 여러 개니까 저희가 한 가지만 더 들어볼게요.
네. 음.
이런 소리도 있습니다. 자, 쉿.
어,
아, 이거 몰입되네요.
아, 사십사까지 올라갔어요.
사십, 사십사, 뭐 삼십구로 떨어지기도 하고.
예.
이 소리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이거 그, 이렇게 의자 끄는 소리 맞죠?
끄는 소리. 예.
네, 식탁 의자 뭐 이런 거 끄는 소리잖아요.
네. 와, 이게 사십이나 넘어요?
어우, 이게 네.
높네.
와.
어.
근데 이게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이런 소리 들리면 정말 방해되고 스트레스 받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렇긴 하죠.
근데 이게 소음이라는 게 뭐 이십사 시간 계속 내는 것도 아니고
네.
음.
증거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제대로 잡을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좀 고민이신 게 어, 나는 소리를 분명히 들었는데 윗집에 물어보면 거기는 소리를 안 냈다 그러고 이럴 경우는 정말 문제란 말이죠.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이재성 아나운서가 들고 있는 저런 데시벨 측정기를 본인이 직접 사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laughs> 비쌀 텐데.
요새는 네, 핸드폰 어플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
그걸
아.
맞아요.
사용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에 신고를 하시면 거기서 나와서 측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경찰에 신고하시면 경찰이 와서 측정을 해주기도 하는데 그 순간을 좀 잘 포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어떤 소리인지 막상 올라가면은 그분들은 평소에 했던 소리보다 더 적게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내가 들었을 때 일단 좀 녹음 같은 거, 그다음에 뭐, 뭐 어떤 것이 흔들리거나 하면 영상 뭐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해서 신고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아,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층간소음 때문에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저에게 호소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만나봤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저는 요즘 층간소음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요. 제가 동생과 같이 사는데 둘 다 취미로 음악을 하고 있어요. 동생은 피아노, 저는 기타를 치는데요. 근데 이게 윗집에서 좀 시끄럽게 들렸나 봐요. 윗집 사람이 몇 번 쫓아와서 주의를 주더라고요. 그 뒤로 저희도 너무 죄송해서 엄청 조심하거든요. 문에 방음장치도 설치하고 피아노는 항상 중간 페달에 카드를 끼워서 약한 소리로 연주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기타를 앰프 연결 없이 아주 작은 소리로 치고는 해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복도식 아파트인데 옆집이나 아랫집에서는 아무런 불만이 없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윗집에서 소리를 막 지르고 피아노를 치는 것 같기도 하고 발로 쿵쿵 내려치면서 일부러 소음을 내는 듯한 뭐 그런 행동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밤만 되면 휴대폰으로 좀 기괴한 소리? 뭐 아주 듣기 싫은 음악 소리 같은 거를 한 시간 이상 틀기도 해서 밤에 잠을 잘 수가 없네요. 처음엔 저희도 윗집에 미안한 마음만 들고 그랬는데 고의적으로 소음을 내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해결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연 주신 분은 악기가 취미니까 최대한 조심히 한다고 하는데 또 아무래도 소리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윗집에서 뭐 이제 또 보복 소음을 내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보복 소음은 안 되겠죠, 변호사님?
네. 그런 것 같죠.
우리가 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아무리 억울해도 법을 이용해야지 사적으로 보복하시면 안 되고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 엄마 귀신 소리가 들려. 아이가 계속해서 이렇게 호소하는 거예요.
어? 네.
어머나.
어.
무슨 소린가 했더니 밑집에서 이제 층간소음 보복을 하려고 녹음기에다가 귀신 소리, 메탈 소리를 계속해서 녹음해서 들려주는 거예요.
어머.
이거를 몇 개월 동안 지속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소를 했거든요.
세상에.
이 사람이 이제 형사처벌 받았어요. 징역형 받은 경우도 있고 또 너, 너무 심하게 이제 보복을 당해가지고 이사를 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손해배상을 청구했는데 위자료하고 이사 비용 삼천만 원을 물어라 이런 판결도 있었습니다.
어. 음.
절대로 사적으로 보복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하.
네.
아니, 그러면 저걸 그냥 아예 그냥 저 윗집의 윗집으로 이사를 가는 건 어떻습니까? 아니, 예.
아니, 윗집에 윗집으로? 위층에서 하도 뭐라고 하니까 차라리 그러지 말고 위층을 그냥 사버리죠.
예.
예?
아, 그거는 또 돈,
아,
아, 아 돈이 많이 드는구나.
돈, 돈이 또 많이 드니까.
아, 진짜
예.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예요.
고민이네요.
그죠?
아.
의식주 중에 주 굉장히 중요한데
맞아요.
그럼요.
우리가 뭐 쉽게 이사 갈 수도 있는 것도
맞아요.
잠이 보약인데 잠잘 수도 없고 신경 쓰이고.
아니고 네, 기본적으로 나만의 쉴 수 있는 사적인 영역이 침해당하는 거니까 일단은 그래도 보복하시는 건 안 되는 것 같고 층간소음 때문에 너무 힘들다.
음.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좀 항의를 해야 되는데 항의할 때도 주의점이 있습니다.
네. 어.
이런 행동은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러분 잘 드셔야 돼요. 일단 제가 한번 퀴즈를 내볼 테니까 맞춰보세요.
네.
일단 계속해서 이제 그 시끄럽게 하니까 아마 천장을 계속해서 두드려요.
어.
될까요?
네.
천장 두드리기
괜찮지? 아, 아, 그
아이,
그런 분들 계시다고 하잖아요.
정도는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요?
천, 천장을 두드리는 건 안 되죠.
뭐 한두 번 정도 살짝은 하겠지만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이게 또 안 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툭툭. 아, 그래요?
그다음에는 찾아가가지고 계속 막 초인종을 계속해서 누르는 행위 될까요?
음.
안 돼, 안,
음.
안 되죠.
안, 안 될 것 같아요.
뭐
예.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한두 번 정도 가서 이제 항의할 수 있겠지만
예.
아.
계속해서 누르거나 아니면은 계속해서 따라다니면 스토킹이 될 수가 있어요.
어. 스토킹.
<gasps> 그래요?
아,
그리고 아까 이제 브이씨알에 나왔는데 이제 쪽지를 붙이는 경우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실제로 제가 상담한 경우도 있는데 하도 심해가지고 쪽지를 이제 엘리베이터에다 붙여놓고 층간소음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음.
괜찮을까요?
명, 명예훼손인가요?
명예훼손 될 수가 있어요.
어머, 진짜요? 아니, 그 공손하게 써도 안 돼요?
다른 사람이 볼 수 안 돼요.
어, 안 돼요?
정말로 쪽지를 보내시려면 집 안에다가 이렇게 넣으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못 보게.
아, 집 안에.
아.
아.
그러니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와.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아까 양구리사님 말씀하신 대로 관리사무소 제삼자를 통해서 항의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와우.
아.
제삼자를 통해야 하는구나.
이게 층간소음으로 다투다가 오히려 폭행죄로 신고가 되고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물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변호사님.
네.
네, 사실 오늘 이 답변 들으, 그러니까 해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우리 이인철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아무래도 당사자들이 해결을 하게 되면 감정이 얽힐 수밖에 없어요.
진짜요?
그래서 중간에 중재자를 좀 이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음.
사실 이웃사이 신고센터나 뭐 입주자 대표회의, 관리시나 이런 데서 이제 최근에는 층간소음이 문제가 많이 되니까 중재를 잘해 주십니다. 그래서 먼저 직접 찾아가서 하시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이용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다음에 갔을 때 제가 내가 괜히 폭행죄로 어, 신고가 돼서 처벌을 받을 수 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속적이나 반복적으로 항의를 해서 상대방의 불안을 느끼게 된다.
음. 네.
이러면은 내가 스토킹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와.
아니, 막 소리를 좀 막 크게 지르고 싸우고 이런 것도 약간 뭐 폭행죄로 들어갑니까?
네, 폭행이, 그러니까 우리가 손, 손으로 때리는 것만 폭행이 아니고요.
예,
음.
과도한 음향이나 소리 이런 것도 폭행의 유형력 행사가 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됩니다.
언어폭력도. 어.
어.
아니, 이렇게 흔히들 그냥 이렇게 찾아가고, 그죠?
그거, 어.
예, 벨 누르고 이렇게 어, 포스트잇 붙여놓고 막
네.
어.
이러잖아요. 이런 행동이 우리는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싶은데
예.
음.
절대 안 된다. 피해자가 아니라 가해자로 몰릴 수가 있다. 뭐 이런 거네요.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네.
진짜.
그러면 층간소음으로 고통받는 분들, 내가 사실 피해를 받고 있긴 한데 뭔가 슬기롭게 대처해야 할 것 같거든요.
음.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법원으로 가시기 전에 분쟁을 좀 조정할 수 있는 센터가 있어요. 공동주택관리 분쟁조정위원회 그리고 환경분쟁조정위원회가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검색하셔서 조정 신청을 하시면 뭐 손해배상 금액이나 피해 금액까지 배상을 받을, 그러니까 서로 조정을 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도 조정이 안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소송으로 가는 절차가 열려 있으니까 먼저 이 조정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